예, 이제 태어난 지 만 한 이틀하고 한 열, 한 여덟 시간 정도 지났죠. 예, 보통 한 이틀, 만 이틀 정도는 이 친구들이, 예, 잘 못 움직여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뭐랄까 초유를 먹은 거, 예, 그걸 갖다 이제 소화시켜야 된다 그러나, 예, 그래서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예, 이놈도 만 한 이틀이 지나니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서서, 예, 움직이려고 그러는군요. 근데 워낙 그 생시 체중이 이십삼 킬로그램 좀 안 되게 태어나서 그런지, 예, 좀 약, 좀 먹는 것도 이제 상당히 적네요. 예. 아침에 한 일 리터를 좀 못 먹었고, 우유 갖다요. 예, 분유죠, 분유. 예, 우유. 예. 그 다음에 그, 한 열한 시경에 한 육백 그램 정도. 예, 그러니까 합해서 한 일 점 오, 일 점 오 리터. 예, 일 점 오 리터면은 그 분말량으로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를 먹었다고 보는 거죠. 예, 하여튼, 예, 생각보다, 예, 참 쉽지 않네요. 예, 그래서 그렇다고 이놈을 좀 이제 건강하게 키워야 되는데 한 열흘 정도, 예, 이놈도 육 리터 먹으려면은 한 열흘 정도는 있어야 될 겁니다. 최소. 예, 보니까는 오늘 한 삼 리터 정도를 먹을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천천히 천천히 올려야 되겠죠. 한 번에 왕창 올리면 안 되겠죠. 예, 그렇게 해서, 예, 이놈도, 예, 한 육 리터를 열흘 정도에서 한 이 주 정도를 봅니다. 일 점 오 주에서 한 이 주 정도 있, 있으면은 한 육 리터. 예, 그러니까는 분말로 얘기하면은 한 구백 그램 정도 되겠죠. 예, 그 정도를 먹게끔 하려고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